안녕하세요. 저는 신서범이에요. 오늘은 앤트맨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앤트맨은 일단 이 빨간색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노란색을 끼우고 끼우고 안에 노란색을 딱 이렇게 딱 해주세요. 이렇게 다 준비를 되셨죠? 그리고 이렇게 딱 하고 딱 하고 이렇게 딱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제 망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 다 했으면 망토는 하나를 여기 딱 끼우고 여기 옆에 딱 딱 딱 딱 딱 딱 해주시고 이제 이 부분에 있는 이걸 빼주시고 이 블럭만 있는 사람만 하는 거예요. 딱 이렇게 딱 하고 이거 망한 게 아니라 입니다. 헛, 헛, 가 해주시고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 딱 붙이고 세우고 한 단계를 더 옮겨주세요. 아, 손은 한 단계 더 하고 할게요. 무조건 구독자 해주시고 이제 손 만들어 볼 거예요. 손은 일단 빨간색을 딱 끼워주시고 이렇게 딱 해주지 않을 거예요. 다시 할게요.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딱 빨간색을 딱 끼고 이걸 딱 하면 파란 쪽 완성. 옆에도 똑같이 해주세요. 잠깐만.
다 터지고 있다. 헛 끼워주시고 한쪽도 똑같이 끼워주세요. 헛, 더, 발을 만들어 주세요. 발은 이렇게 만들고 딱 하고 이렇게 딱 하고 헛 하고 딱 해주시면 앤트맨 완성 끝했습니다. 끝! 안녕!